이게 단독 낙찰 받았고요. 낙찰가는 2억 9천에 받아서 매도가는 3억 8천5백에 매도했습니다.
그럼 거의 세전 1억 뛰기?
네, 약 1억 뛰기 정도 했습니다.
와, 근데 어떻게 단독 낙찰인데 이렇게 1억 뛰기가 될 수 있는 거죠? 더 많은 정보와 꿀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실전 투자자 누막쏘입니다. 오늘은 안산에 있는 지산 물건을 보러 왔는데요. 지산이 지금 같은 불경기에 매도가 되겠어? 라는 의구심을 품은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 의구심을 해결하고자 단기 매도된 지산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단기 매도의 주인공 모셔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누막쏘님과 함께 투자 모임을 같이 하고 있는 찬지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산 단기 매도됐다고 해서 소식을 듣고 날라왔습니다.
영광입니다.
지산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네, 그러실까요?
예, 가보시죠.
<laughs>
와, 근데 약간 사무실 느낌이 나네요.
네, 그 전에 소유자분께서 부설연구소로 쓰셨던 사무실이었습니다.
뭐 내부도 좀 집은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구경 좀 시켜주세요.
<laughs> 여기는 안에 사무용 공간이랑 옷가지 이런 것들도 다 돼 있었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도 이제 천장에 스탠드로,
시스템 에어컨으로 아주 잘 돼 있는.
네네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면 판매되는데 더 유리합니다.
그러면 그런 거는 아파트랑 거의 비슷하네요.
네, 맞습니다.
아파트도 시스템 에어컨 돼 있으면 이제 매매나 임대가 조금 더 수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보통 진짜 아파트처럼 실생활에서 좀 쓰기도 하시고 많이 이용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에어컨이라든지 이렇게 쾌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같은 공간이 있네요.
뻥 뚫려 있는 걸 너무 좋은데요. 탁 트이고 겨울 오면 눈 내리는 걸 또 앞에 쌓인 거를 또 볼 수 있어서 운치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분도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서 사용을 했었나 보네요.
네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지산에는 남자 직원이 많을 텐데 담배 피는 공간으로도 아마 활용되지 않았을까?
네. 예, <laughs> 예, 그렇게 <laughs> 쓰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예. <laughs> 좋네요. 근데 이게 면적이 몇 평이죠?
네네. 이게 33평입니다.
33평인데 너무 넓어 보이는데요?
아, 이게 다른 지산은 뭐 5m, 5.5m인데 이 지산은 한 6.5m까지 높여져 있어서 아주, 예, 다른 데보다 높습니다.
층고가 엄청 높네요. 여기는 싱크대랑 화장실 같은 공간도 있네요.
아파트용 공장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간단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싱크대도 만들어 놓기도 합니다.
직원들이 음식을 먹고 정리할 수도 있고 설거지도 할 수 있게끔, 예, 물도 사용할 수 있고, 여기는 내부에 화장실까지 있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간이용으로 손 씻거나, 네네.
화장실이라기보다는 샤워실.
네네, 샤워실입니다.
예, 그래서 대소변을 볼 수는 없지만 샤워기도 있고 손 씻는 세면대도 있고, 이 정도로 갖춰놓은 곳이 흔치는 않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보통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지산들과 다르게 양방향으로 가는 통행 램프가 아니라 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램프라서 5톤 트럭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되게 편합니다.
올라가는 곳과 내려가는 곳이 분리돼 있어서 큰 차들이 드라이브인으로 올라왔다 내려가기가 아주 수월하다. 사고 위험이 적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위에도 한번 보여주시죠.
네네. 여기도 보시면 층고가 높아서 여유롭게 느껴집니다.
지산을 몇 군데 가봤지만 위에 올라왔는데 층고가 높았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만큼 실사용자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족도가 높겠네요.
네네. 안 그래도 매수자분께서 정말 좋아하셨고 33평인데도 불구하고 더 넓어 보인다. 여기에 계셨던 분인데 더 확장해서 더 영업이 잘 돼서 여기로 이용하고 싶다 해서 구매를 하신 분이셨거든요.
말이 나온 김에 그러면은 이거를 얼마에 낙찰받아서 얼마에 매도가 됐을까요?
제가 이거를 참 말씀드리기가 죄송한데 이게 단독 낙찰 받았고요. 낙찰가는 2억 9천에 받아서 매도가는 3억 8천5백에 매도했습니다.
그럼 거의 세전 1억 뛰기?
네, 약 1억 뛰기 정도 했습니다.
와, 근데 어떻게 단독 낙찰인데 이렇게 1억 뛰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앞에 부설연구소 간판이 한 2개 정도 붙어 있었습니다. 법인이 2개 쓰는 걸로 사람들이 인식을 했었고, 두 번째는 여기가 국가산업단지입니다. 임대가 안 되는 걸로 이제 인식을 하시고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경쟁률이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이버 매물의 가장 싼 매물은 얼마인가요?
저희 평형이랑 똑같은 건 없지만 평수가 좀 약간 낮은데도 불구하고 4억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네이버 급매가 기준 약 1억 1천만 원 정도는 싸게 낙찰받고 시장 급매가보다 조금 더 싸게 내놨더니 바로 팔린 거네요.
네, 맞습니다. 내놓았던 매물보다 1,500만 원 정도 싸게 더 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수자도 좋고 매도자도 좋고 아주 좋은 사례가 될 것 같네요.
매도자도 좋고. 이런 기회가 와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지산 명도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명도는 어떠셨나요?
사실 많이 어려웠습니다. <laughs> 전 소유자분께서 법인이었고 가장임차인을 내세우신 또 법인을 또 하나를 내세우셔서 명도 기간이 좀 다소 길어졌습니다.
명도가 길어지면서 매수자를 여러 번 놓쳤다라고 들었습니다.
명도 기간이 좀 길어져서 각 옆에 호실에 있던 소유자분께서 이걸 확장하시려고 구매를 하시려고 하셨는데 명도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변심하셔가지고 구매를 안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지금 명도가 끝나고 얼마 만에 바로 매도가 된 거죠?
제가 강제집행까지 하고 2주 만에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산에 대한 만족도가 아주 높은 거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 지산 같은 경우에는 안산 지산 중에서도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안산역에서도 도보 5분, 안산 공구상가에서 길 건너 바로 앞입니다. 이제 소유자분들께서 공구를 하나 사시는데 차를 안 타고 길 건너서 이제 가시더라고요.
제조업을 영위하는 분들이 여기 지산을 많이 이용할 텐데 바로 앞에 이렇게 큰 공구상가가 있으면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너무 좋겠네요. 비유하자면 아파트 바로 앞에 완전 큰 대형마트가 있어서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의 만족도가 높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물건 대출은 얼마나 나오나요?
낙찰가 대비 90% 나왔습니다.
그러면 투자금이 얼마죠?
강제집행 비용 1,000만 원이 좀 들어가서 좀 그렇긴 하지만 거의 한 4천에서 5천 정도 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매도 차익이 얼마라고 하셨죠?
세전 9,500.
약 1억 정도.
와, 그러면은 4천에서 5천만 원 정도의 투자금으로 두 배를 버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기간은 얼마나 걸리셨죠?
잔금으로 기준 따지면 5개월 만에? 네.
아, 그러면 어쨌든 명도하는데 4개월이 소요되긴 했지만 명도하고 바로 2주 만에 매도가 됐고, 와, 그럼 연수익률로 바꾸면 엄청나네요. 근데 직장을 다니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직장 병행하면서 같이 경매 투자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내가 세컨 잡으로 이렇게 경매 투자를 하면서 내 연봉만큼을 계속 벌 수 있다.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해야죠.
<laughs>
<laughs> 무조건 해야죠. <laughs> 월급이 이제 한정적이다 보니까 저희 와이프가 곧 휴직을 이제 준비하고 있어서 와이프 휴직 준비하는 것 대비해서 돈을 또 벌어야 될 것 같아서 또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짜 아내분이 든든하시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직장 다니면서 이 경매하는 거 너무 시간 많이 뺏기지 않나요?
물건 찾는 게 힘들 뿐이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전자로 하는 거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다 가진 않고 크게 시간을 많이 들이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직장 다니면서도 경매 투자하는 건 어렵지 않다?
쉽게 말해주셨네요. <laughs>
<laughs> 끝으로 누막쏘TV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어렵다고는 하는데 어느 누군가는 또 돈을 벌고 있습니다. 좋은 물건, 좋은 금액대로 산다면 이렇게 경쟁력 있게 또 단기에 또 팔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누막쏘님과 함께 또 자문도 받아보시고 진행하시면 어려운 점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경매하는 모든 분들께 응원합니다. 화이팅!
그냥 열심히 해라.
<laughs> 그렇네요.
<laughs>
<laughs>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